자, 여러분, 제가 괴산에 지금 절임배추집에 와서 지금 절임배추가 주문이 너무 밀리는 거예요. 우리 지금 어째 이렇게 밀릴까요? 그리고 이게 석박지를 담갔는데 여러분, 석박지가 요게 10kg에 45,000원. 택배비 포함? 택배비 포함 45,000원이래요, 여러분. 자, 제가 요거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한번 요 옆에 밭에 가져가서 한번 제가 가져갈 거니까 요걸 들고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쭉 배추를 이렇게 해갖고 이거 덮어놨어요, 여러분. 응? 그래서 석박지하고 절임 배추하고 김장하고 같이 해서 드리는데, 맛있어. 근데 어머, 이 무 자체가 다르네. 응?
달아요.
너무 다네.
네.
보통은 석박지가 맵거든요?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맛있어요, 아삭아삭.
이렇게 좋아, 여러분. 이렇게 깨끗해. 요거를 절임 배추하고 김장을 담아주는 건 어떻게 되죠?
예, 20kg에 12만 원 받고요. 10kg에는 6만 원.
20kg에 12만 원?
네.
10kg에 6만 원?
네. 네. 택배비 포함.
택배비 포함. 많이 주문하세요. 이거 보세요.